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트지를 구매하려고 퍼니컷 사이트에 들어가서 구경하던 중에 굉장히 신기한 걸 발견해서 영상으로 들고 와봤는데요. 바로바로 DTF입니다. 퍼니컷에서 열전사 필름과 시트지를 판매하고 있는 건 봤는데 이 DTF라는 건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 퍼니컷 사이트에 들어와 보면 쭉 내리면 DTF 1m 프린팅 서비스가 보이는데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도안을 1m 사이즈 안에 넣어서 정말 다양한 도안으로 프린팅도 가능하고요. 내려보면 제작하는 방법과 프린팅되는 과정, 그리고 실제 사용된 이미지를 볼 수 있는데요. 출력 서비스는 파일을 보내면 맞게 변환을 해서 프린팅 작업이 돼서 배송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문 전 필독사항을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주문을 해주셔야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아무래도 글자를 깨는 걸 까먹고 그대로 보내다 보면 업체에 없는 폰트는 깨져서 프린팅이 되기 때문에 이 점을 굉장히 유의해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경을 제거를 꼭 해주고 보내주셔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최소 굵기는 2mm 5픽셀이라고 합니다. 천천히 다 읽어주신 후에 제작을 맡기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가장 위에서 노 시아게 노 컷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전 이게 굉장히 획기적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제가 항상 영상에서 시트지나 열전사 필름을 커팅하고 나면 불필요한 것들 시트지를 일일이 떼는 과정을 했었죠. 근데 이 DTF는 그런 과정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노 시아게가 그 말이고요. 그리고 커팅 역시 필요 없습니다. 그럼 제가 요번에 프린팅을 맡긴 도안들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DTF 프린팅을 한 도안은 요 마시마로인데요. 마시마로 다들 아시나요? 요번에 동대문에서 마시마로와 퍼니컷 콜라보 팝업 스토어가 열렸는데 인기가 장난 아니었다고 합니다. 1차에서 연장해서 2차까지 팝업 스토어가 열렸다고 해요. 저는 아쉽게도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다녀와 보지 못해서 요 DTF로 다양한 마시말로를 프린팅해서 저만의 티셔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프린팅한 도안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TF는 아까 웹사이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다양한 사이즈와 다른 도안들을 1m 내에 원하시는 대로 배치하셔서 프린팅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글씨, 그리고 다양한 도안들, 사이즈 역시 요만한 조그만 마시마로도 프린팅을 했습니다. 색상 역시 자유롭게 넣을 수 있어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DTF는 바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열만 가해서 만들어주면 완성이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티셔츠를 만들러 가볼게요. 저는 오늘 제가 아끼는 이 티셔츠에 마시마로 도안을 넣어서 마시마로 티셔츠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웹사이트에서 안내한 건
전사 작업은 열 프레스기 기준 160도에서 10초, 6 압력으로 1차 열전사 후 같은 조건으로 2차 프레스를 5초 권장드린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작업 도구와 원단, 작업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저는 프레스기가 당연히 집에 없기 때문에 이 다리미로 열을 가해서 붙여두도록 할 건데요. 당연히 많은 분들이 프레스기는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다리미로 작업을 하시게 될 텐데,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 이 다리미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이 다리미로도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열을 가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가하실 때는 먼저 평평한 곳에 옷을 잘 놓아주시고 도안을 위치를 잘 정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종이나 얇은 천을 대주시고요. 뜨거운지 확인을 하고 위에서 아래로 누르듯이 열을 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열을 가하고 확인을 해주면서 열을 가해주시면 됩니다. 열을 다 가해 주었으면 끝부분부터 열을 좀 식힌 후에 천천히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방식은 열전사 필름과 다르지 않죠? 다만 컬러를 다양하게 넣을 수 있고 또 시약이나 커팅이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퀄리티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럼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제가 오늘 사용한 이 DTF 프린팅을 사용하시면 다양한 사이즈와 다양한 도안 그리고 다양한 컬러를 1m 내에만 맞춰서 프린팅을 넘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다양한 도안들을 한 번에 프린팅 하실 수 있고, 또 다양하게 이렇게 티셔츠나 아니면 에코백 등에도 붙이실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도 퍼니컷의 DTF 프린팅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